이른 아침 제주에 도착해 용두암 해변의 음식점에서 해물뚝배기를 먹는 것으로 일정을 시작합니다. 식사 후 1시간여를 달려 서귀포 중문단지의 잘 다듬어진 바닷가 정원과 해변에서 몸과 마음을 추스르며 제주 해안의 아름다운 풍광을 마음껏 즐깁니다. 중문단지 내 호텔에서 휴식을 취한 후 서귀포에 위치한 우리나라 가장 남쪽에 있는 약천사로 향합니다. 15분여를 달려 도착한 약천사는 해안가에 위치한 사찰로 파도 소리와 함께 잘 다듬어진 정원 같은 풍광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잘 조성된 고궁의 정원을 걷듯 연못동 이곳저곳의 아름다운 풍광을 감상하며 북쪽의 계단으로 향합니다. 계단의 경내로 들어가는 문 위에는 극락도량 약천사 현판이 걸려 있습니다. 문을 통과하니 넓은 잔디마당과 함께 중심 건물인 웅장한 대적광전 건물이 시선을 압도합니다. 약천사는 1981년 혜인 스님이 창건한 사찰입니다. 혜인 스님의 신심과 원력이라는 제목의 글에 눈길이 갑니다. 혜인 스님은 해인사 장경각에서 100만 배의 절을 200일 동안 하루에 5,000배씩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고된 수행을 마치고 나니 수행자로서 거듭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법상에 앉으면 법문이 끝없이 흘러나왔고 원력을 세우면 안 되는 일이 없게 되었답니다. 이후 서귀포 중문의 이곳에 35,000평의 약천사 부지를 확보하고 약천사 대적광전과 요사채 등을 완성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잔디마당에서 전각들을 두루 조망한 후 동양 최대의 법당인 7층 높이의 대적광전 법당 안으로 들어갑니다. 법당 안에서 천정을 올려다보니 25m 높이의 3층으로 된 구조입니다. 그 엄청난 규모의 장엄한 법당 분위기에 압도됩니다. 이 법당은 비로자나 부처님을 주불로 모시고 있는데 그 크기가 법당 크기에 비례해서인지 금동 목조 자불로 높이가 무려 480cm이고 너비가 340cm에 이른답니다. 그 좌측에는 약사여래 부처님, 우측에는 아미타 부처님을 모셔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삼존불 뒤에는 나무로 조각된 후불 목각탱이 모셔져 있는데 2017년에 국보로 지정된 문경 대승사의 후불 목각탱을 본떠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공간의 크기에 압도된 가운데 경건한 마음으로 향을 사르고 참배를 했습니다. 법당보살의 안내에 따라 법당을 제대로 보기 위해 8만 불이 봉안되어 있는 2층으로 올라갔습니다. 2층에서 법당을 바라보니 4개의 커다란 기둥이 법당을 받치고 있습니다. 4개의 기둥에는 여의주를 물고 승천하는 청룡과 황룡의 모습이 조각되어 있습니다. 이곳 법당 2층에는 아미타불과 지장보살 8만 불을 조성해 놓고 있습니다. 법당의 3층으로 올라가니 윤장대가 놓여 있습니다. 윤장대는 책경의 일종으로 경전을 얻고 중심에 기둥을 세우고 원형 또는 다각형의 나무장을 올린 뒤 손잡이를 돌릴 수 있도록 만듭니다. 한번 윤장들을 잡고 돌리면 경전을 한번 읽는 것과 같은 공덕이 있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법당 2층과 3층의 모습을 다시 눈에 담고 대적광전 법당을 나오면서 대단한 건물을 만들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적광전 법당 앞에는 청동으로 만든 포대화상상이 모셔져 있습니다. 포대화상은 미륵보살의 화현으로 일컬어지고 있는 중국 당나라 때의 스님입니다. 어린아이처럼 천진하고 깨끗한 마음과 모든 걸 베풀어주는 자비의 화신으로 칭송되고 있습니다. 포대화상은 늘어져 있는 배와 뚱뚱한 몸집에 웃는 얼굴이 자애로운 할아버지 같습니다. 평소 지팡이 끝에 자루를 둘러매고 다니며 무엇이든 주는 대로 먹고 어느 곳에서나 누워 잠을 자곤 했답니다. 포대화상은 무욕의 모습으로 세속 사람들과 어울려 희로애락을 함께하며 바른 길을 가르치고 이끌었다고 합니다. 대적광전 앞에 서서 잘 정돈된 잔디광장과 남쪽 바닷가 쪽을 바라본 후 대적광전 뒤의 굴법당으로 향하는데 대적광전 아래층의 전시장에서 수월 관음도 특별 전시회가 열리고 있어 귀한 고려 불화를 감상하고 기뻐했던 예전의 추억이 소환됩니다. 수월 관음은 불교에서 모든 세상의 소리를 두루 살펴 중생의 고통을 덜어주는 대자대비의 보살입니다. 오늘은 전시장 출입이 제한되고 있어 아쉽다는 생각을 하면서 대적광전 뒤의 굴법당으로 발걸음을 합니다. 가는 오솔길의 나무에 걸린 글이 눈에 들어옵니다. 수처작주 입처개진 제목의 글입니다. 그 어디에서건 스스로 자신이 주인이라면 그 있는 곳 모든 곳이 참된 곳이 되리라. 이 말뜻을 읽고 고개를 끄덕이며 오솔길을 올라 굴법당으로 돌아갑니다. 굴법당에는 약사여래불을 중심으로 그 좌우에 지장보살상과 관음보살상이 모셔져 있습니다. 참배를 하고 굴법당을 나와 걷는데 나무에 걸려있는 글귀가 눈에 들어옵니다. 내가 지금 행복하지 않다면 집과 돈과 명예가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또 내가 지금 이대로 행복하다면 그것들이 또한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으랴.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글귀를 읊조리며 숲길에서 대적광전 등 전각들을 이리저리 조망해 봅니다. 잔디로 잘 조성된 대적광전 앞의 너른 잔디마당 양쪽에는 범종각과 법고각이 있어 전체적인 경내의 분위기를 잡아줍니다. 오백나한전으로 들어가니 법당 안의 오백나한이 모셔져 있습니다. 법당 안의 분위기는 경북 영천의 은해사 말사인 거조암 영산전에서 본 오백나한의 모습입니다. 법당 안에는 석가모니불을 중심으로 부처의 제자 중 나한에 이른 이들이 봉안됩니다. 이곳 나한전 안에는 조그마한 나한상들이 벽 양쪽에 빼곡히 모셔져 있습니다. 참배를 마치고 나와 오백나한전 뒤의 언덕에 위치한 삼성각으로 향해 참배를 하고 나옵니다. 우리나라 최고 남쪽에 위치한 서귀포의 약천사를 도반들과 함께 다녀가며 기쁨을 갖고 서귀포의 맛집을 찾아 통갈치 요리를 먹으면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었습니다.